저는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저의 뭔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정말 정말 못생겨져야 된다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못생겨 보일까? <laughs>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요. <laughs> 그런 뜻이 아니라 <laughs> 제가 그러니까 뭔가 그런 압박이 있었어요. 막 못생겨 보여야 돼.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
근데 사실 정말 저희가 촬영장에서 느꼈던 게 Sulli가 못생기게 하고 왔는데 되게 이뻤어요. 예, 그래가지고 막 분장팀하고 또 와가지고 머리를 막 이렇게 헝클어뜨렸던 기억이 나요.
근데 제가 못생겨지면 못생겨질수록 더 반응이 촬영장에서 반응이 더 좋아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그런 게 이제 재밌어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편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 모습을 찾았다고 해야 되나? <laughs> 네.
저희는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때 특히 운동장 씬에서 저는 이제 Sulli 등장할 때 모니터를 보고 있었는데 저렇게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망가져서 나와서 되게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.
제 기억으로 Sulli 씨 촬영 오기 전에 라면 먹고 잠자고 일부러
네.
맞아요.
그랬다고
<laughs>
네.
들었거든요. 네.
라면 먹고 자라고 감독님께서 <laughs> 네, 라면 먹고 오면 정말 좋아하셨어요. 그래서 맛있게 잘 라면을 먹었습니다. <laughs>
그 뭐 추가적인 그게 좀 용비어천가를 하나 좀 읊자면, 제가 그래도 대한민국의 최고의 배우인 이영애 씨, 손예진 씨 이렇게 작품을 했잖아요. Sulli 씨가 뭐 최고의 지금 미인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해봤어요. 찍으면서. 그래서 대한민국 최고의 미인이랑 뭐 같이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예. 다음 작품 꼭 같이 해요.
감사합니다. 네.